쉽지 않은데 사람들은 쉽게 살려고 그럽니다. 인생은 여행이 아닌데 유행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인생은 전쟁터입니다. 오이시디 국가 중에 한국은 몇 년째 자살률이
아우, 아우. 아우, 아우. 응? 응? 야. 야, 야, 야. 음. 응? 응? 응?
손가락을 저래 맛있게 빤다고?
재민아, 그거 먹으면 안 돼. 배고파? 여기. 배고프네.
안 주니까 먹네.
아주 잘했어요. 우리 재민이. 아주 잘했어요. 음, 아주 잘했어요. 음, 괜찮아. 너무 잘했어. 너무 사랑해. 너무 예뻐. 너무 예쁘다.
음, 너무 보고 싶었어.
태민아, 더, 더, 잘한다.
분유 먹으니까, 그치?
에이, 방금 먹은 건데 무슨
바로 나와. 밀, 밀은 거 아닐까? 분유가?
때가 돼서 나온 것 뿐이야.
진짜? 다행이다.
거의 힘줘.
거의 힘내라, 힘내라. 몸무게 더 빠지는 거 아니야? 그치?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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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이고, 아이고, 힘줘, 힘줘,
우리 태민이는 좋겠네. 똥만 싸도 엄마 아빠가 좋아하니까.
힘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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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줘.
얍!
더, 더, 더.
오줌도 발사해라. 얍!
힘줘. 다 했나? 자기. 사자, 사자, 우리 아빠. 사자, 사자, 잠들, 잠들. 알았어, 알았어, 마. 여기, 오호, 아이고, 여기, 여기, 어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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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 여기, 아빠 여기 있다. 여기, 안녕. 아니, 거기 말고 여기.
태민이 잠들어가요. 자기야, 태민이 자. 태민이 일어나세요. 일어나서 목욕하고 맘마 먹고 자세요. 태민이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태민이. 아이고, 눈 떴다. 태민이 일어나세요. 태민아, 일어나야지. 일어나세요, 태민아. 태민아, 일어나세요. 어, 일어났다. 일어났어요.
이게 아무래도 좋은데 너무 오래 걸리잖아.
병원 다니면서 물리치료 다니는 것보다는 짧게 걸리는 거 아닐까? 시간이? 병원 다니면서 물리치료 다니는 것보다는. 그래요? 응, 졸려, 졸려.
인사 씻자.
이제 씻으러 가자.